안녕하세요. 포닥중내가배운것들에대하여 오늘은 내 CPU가 Trusted Execution Environment가 있는가에 대한 주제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저는 충남대학교 데이터 네트워크 연구실의 컴퓨터공학 박사 문현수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며칠일까요? 30일이고요. 네, 목요일입니다. 지금 한 11시, 10시쯤 조금 돼가고 있습니다. 넘어갔습니다. 오늘은 갑자기 뭐 생뚱맞은 주제냐면, 오늘은 좀 삽질기입니다. 원래 이 Secure TEE라는 영역을 세팅해서 요 안에서 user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려고 했었는데, 요즘 모던 CPU에 전부 다 이 secure 영역이 있는 줄 알았더니 secure 영역이 있기는 해요. 뭐 인텔의 TXT라는 Trusted 뭐 Execution Extension인가 뭐 이런 영역도 따로 있어서, 근데 거기는 이제 부팅에 관련된 영역이고, 그래서 즉 제대로 이제 user 프로세스가 실행될 수 있는 영역은 아니고, 이제 user 프로세스가 실행될 수 있는 영역들이 이제 이런 Software Guard Extension 같은 곳인데, 이거는 서버급 CPU나 몇몇 CPU에만 있었습니다. 인텔에. 그래서 결국 실패했어요. 영상에 알맹이가 없습니다. 오늘 완전 삽질만 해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쨌든 간 이거를 이제 공부하기 위해서 찾은 여러 가지 오픈소스 도구들이나 CPU, 내 CPU에 SGX 같은 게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들, 그리고 E5에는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AWS에 뭐 있는지 뭐 이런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인텔 SGX, 그러니까 Software Guard Extension이 뭐냐면 이런 SGX라는 곳 아래에서 OS가 돌아가고 거기에서 앱이 돌아가는데, 근데 이 앱이 보호받는 영역 내에서 실행시킬 수 있는, 즉 enclave라는 영역, 보호 메모리 영역을 제공하고 SGX가 그 안에서 user level이나 OS 레벨의 코드를 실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뭐 그런 보안 영역에 관련된 기술입니다. 도구예요. 그래서 보안 컴퓨팅이나 이제 비밀키 등을 보관하는 용도로, 보호하는 용도로 사용하는데, 이걸 이제 user level 프로그램을 돌리려면 뭔가 SDK 같은 것들이 있어야 되니까 그 중에서 Open Enclave SDK가 있어요. 이제 C나 C++로 이제 만들어져 있고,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인텔 SGX 같은 TEE 안에서 Trusted Execution Environment에서 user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수 있도록 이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데, 뭐 여기에 이제 OPT라는 것도 지원을 해서 어쨌든 ARM도 인텔도 다 지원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TEE에 관심 있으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런 홈페이지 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설치를 하는 방법론들이 나와 있는데 뭐 CPU 사양에 따라 CPU에 SGX가 있냐, 뭐 Flexible Launch Control이 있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모드가 달라집니다. 근데 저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결국 시뮬레이션을 했어야 되는데 전 있는 줄 알고 뻘짓하다가 삽질을 조금 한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확인하냐면 lscpu라고 치면 이렇게 나와요. CPU 정보가 나오는데 결국 이렇게 이 정보들이 필요한 거고, 이거를 인텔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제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인텔 홈페이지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 아래쪽에 SGX가 NO라고 되어 있죠. 제2 i7 18 1185G7이 SGX가 없습니다. 이걸 미리 봤어야 되는데 결국 이걸 나중에 봐서 결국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CPU를 확인한 후에 이 Open Enclave를 설치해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시뮬레이션 모드에서 한번 다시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이건 이제 없어도 되는 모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연합학습 제 실험이 충분히 가능하다면 뭐 증명하는 거니까, 뭐 완전히 활용하는 거 아니니까 증명 정도까지는 이걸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활용해 볼 거고, AWS의 SGX나 AWS Enclave라는 뭐 instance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활용해서 만들 수 있다면 그것도 한번 돈을 내고 사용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선 시뮬레이션에서 한번 코딩을 해보고 그 다음에 AWS에 SGX가 있는 서버를 한번 띄워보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삽질을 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했던 삽질 공유합니다.